보름아. 보름.
너 탈락이다. 완전 탈락이다.
내가 하게 너 웃어, 잠깐 조금 웃었어.
아, 야, 탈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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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락. 아니, 아니, 나, 나처럼 웃어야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보름이 이모 어때요?
아니, 터치는 금지야.
아, 터치 금지야?
어, 터치 금지고.
엄청 엄격하네.
그냥, 그냥 얼굴
엄격하네.
완벽하네.
보고 나를 인지했을 때 그게 웃음.
아, 그래?
어.
보름 이모.
안 다스리네, 안 다스려, 거의.
이모.
봐봐, 탈락이지, 이거 쉽지 않아.
아니야, 웃잖아. 그치? 우리 보름이 웃어, 웃으려고 했지.
환하게 웃었어?
엄마가 너무 빡빡하게 군다.
아니 그건 아니었어.
자기만 웃는 줄 안다.
아니, 환하게 웃어야 돼, 환하게.
그치?
나한테만 웃어주길 바라는 거지, 맞지?
이모, 이모한테 칠하려고.
소아, 너가 해봐. 너 나랑 목소리 비슷해서 웃을 수도 있어.
아,
나 인정할 수 없다.
아니, 이거 좋아하는 언니, 언니 일단 탈락이야. 소니 해.
뭐?
그래, 거기 순위는 제일 높긴 해.
이모,
가까이 가봐, 가까이.
이모.
더 가까이.
몰라 그래.
짜증나네.
아니, 아니, 올라가.
아니야, 웃고 있잖아.
어, 좋아, 좋아, 좋아,
이모,
어,
좋아.
좋아.
어, 어, 저,
좋아하는 거야, 이거.
어, 이모, 이모 좋아.
저,
이모 합격.
아니, 가, 가까이 가야 돼, 가까이.
아, 보름. 이, 이 정도 돼야, 이 정도 돼야.
어, 이거 인정, 인정, 인정.
1등, 1등.
아, 보름.
어, 진짜 잘하네.
아, 보름이가 뭐라고 말한다. 보름이가 뭐라고 말하지? 가서 뭐라고 말해, 보름이가?
수요일 날 스키장 좀.
할아버지 수요일에 또 만나요.
할아버지가 제일 좋아서 누르고 싶어요.
몇 등인데, 몇 등인데?
1등이야.
야, 벌써, 웃- 뭐, 벌써 웃는 거 미소가야.
다음 주.